형 공 던지고 팔꿈치에서 뚝 소리 나면 지된 거임.
이것도 조상우 선수가 일본 저기 갔을 때, 이게 조상우 선수 그때 이제 오키나와 캠프에서 연습 경기를 하는데 조상우 선수가 마무리하다가 선발로 딱 돌아서는 그 해야. 근데 조상우 선수가 우리 삼성이랑 연습 경기를 하는데 경기 시작하기 전에 5개인가 6개 몸 풀잖아요. 몸 푸는데 빵! 오, 씨발, 볼 죽이네. 빵! 가는데 뚝 끓이더라고. 마운드에서 공 던지는데 갑자기 뚝 끓이는 소리가 나도 들렸어. 들릴 정도 뚝 끓이더니만 공을 원바운드 패대기를 팍 치더라고. 그러더만 어 하더라고. 그래야 그해 수술했어. 그게 MCL 끊어지는 소리라고 하더라고요. MCL이 끊어지는 소리라던데 MCL 끊어져가지고 수술하는 선수들한테 물어보잖아요. 선수들한테 물어보면은 소리가 들린대요. 약간 살이 틀어지는 느낌 들 때도 있대. 던지다 보면은 찌직 옷 약간 이제 짠 거 입고 있다가 앉아 보면은 막 팬티 찢어지거나 그럴 때 틀어지는 있잖아요. 근육도 그렇대요. 트득 이런 경우도 있고, 아까처럼 팍 끓이면서 뭔가 뜩 끊어지는 그런 경우도 있대요. 그럼 나는 끊어지거나 틀어져 보지는 않아가지고 잘 모르겠는데 어떤 느낌인지 알 것 같죠? 나도 얘기 듣고 이래가지고 안 건데 어떤 느낌인지 알 것 같더라고요. 수술, 나는 수술 하긴 했잖아. 근데 안 해도 되긴 될 낀데. 재활로 하는 사람도 있어.
재활하는 게 선수 생활이 긴가요? 수술하는 게 선수 생활이 길까요?
그게 딱 정해진 게 없기 때문에 그 판단을 잘해야지.
짠앤데 만원 주마나.
이제 뭐 수술해야 되는 상황인데 나도 지금도 무릎 연골이 찢어져 가지고 수술 판정을 받았어요. 병원에서 수술해라, 안지만 니 수술해라 라고 했는데 내가 이제 몸을 만들 시간이 조금 모자라고 없고 이래가지고 수술을 안 하고 운동을 해가지고 만들어낸 상황이거든. 근데 시간이 좀 오래 걸렸지. 그런 것처럼 그냥 재활로 하는 선수들, 저는 지금도 수술을 해야 돼요. 요번에 또 물 찼어. 사회인야구 하고 물 찼어. 근데 병원도 안 가요 나는. 생리 터진 안지만이라 가지고. 아, 팬미팅. 자꾸 이제 우리 시청자들이 팬미팅 팬미팅 얘기가 많이 나와가지고 제가 팬미팅을 해보려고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그렇게 오게 되면은 사람들이 안전상 뭐 주의해야 될 거 뭐 오면은 일단 식사라도 한번 하든지 같이 밥을 먹든지 그 안전 이런 것도 생각해야 되지 뭐 이것도 생각해야 되고 저것도 생각해야 되고 이렇게 좀 많다 보니까 또 왔는 사람들끼리 내 누구다 누구다 하면 또 시비부터 또 그럴 수도 있고 했는데 그건 안 하는 게 맞더라고요. 생각해야 되고 뒤에 생각 그 모든 책임들은 제가 져야 되니까. 근데 이건 있어요. 제가 10만 구독자가 되면은 이제 실버 버튼을 받잖아요. 실버 버튼을 받으면은 우리 구독자들을 뭐 아프리카 포함해서 이제 지원을 받을 거예요.
주모소주, 오게지마나.
한 30명?
일단 확실한 건 하긴 하더라도 코로나 끝나고 해야 할 듯.
그건 맞지. 30명을 모아서 내가 야구장을 대여를 해서 안지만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같이 야구 경기 양 팀으로 나눠서 그러면은 팬 미팅도 되고 같이 야구도 하고 스포츠도 하고 끝나고 나서 같이 뭐 식사 한번 하고 이렇게 헤어지나 하면 정말 좋은 시간 되지 않을까. 근데 그 기준이 어떤 기준으로 잡을까라고 했더니만 이제 야구하는 게 괜찮을 것 같아. 뭐 여성분도 있으실 거니까 발야구도 괜찮긴 한데 야구를 하는 게 맞겠죠. 왜 그러냐면은 그것 때문에 지금 여성분이 야구 연습을 하시는 분들이 있대요. 그날 이제 와서 야구를 하겠다. 뭐 야구 잘하래. 가서 즐길 정도로만 캐치볼 할 정도로만 되면 되니까 여성분들이 지금 야구를 연습하시는 분들이 있대. 근데 만약에 왔는데 실력이 안 되고 이러면은 그때는 뭐 발야구를 해야 되는 상황이지만 그거에서 유튜브 방송 켜놓고 할 거니까 팬들하고 이렇게 한다.
부평 채바 오게지마나. 사인 요청이든 사진 요청하는 팬 중 이쁜 여성 팬한테는 한마디라도 더 추파 던진 적 있다.
아무래도 한 번은 안 있겠나? 내 기억으로는 딱 기억이 안 나는데 한 번은 안 있겠나?
주모소주, 오게지마나. 잘하든 못하든 지만이 팬들이 지만이 만나는 거지 인정.
잘하든 못하든 지만의 팬들이죠. 그러니까 만나는 거에 이의를 두고 오시는 분들이 많을 거라는 생각에 나는 같이 이제 운동하면은 더 친해질 수 있으니까 그런 게 더 좋은 것 같아. 고맙디. 고등학교 선수들 중에 지명 못 받으면 다음 코스는 무엇일까요? 첫 번째 가는 게 대학 진로죠. 대학 진학. 대학 진학이고, 두 번째가 이제 프로 신고 선수, 그 다음이 뭐 독립구단이라든지 뭐 그런 데 가는 게 아닐까요? 군대 먼저 해결하는 선수도 있을 거고.
부평 채.
지만이 형 고민이 있는데 들어줄 수 있나요? 태권도장을 하자니 오래 해서 멘탈이 나가려고 하는데 나이 30에 다른 일을 찾아야 할까요? 매일 고민입니다.
나는 또 다르게 생각을 해봐요. 이거를 놓고 다른 거를 하기에는 이게 지금 너무 그렇잖아요. 근데 체육관을 하면서 다른 거를 접목시키려고 한번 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 그리고 이거를 놓고 하는 것보다는 이거를 하면서 시간을 화려해서, 그리고 본인이 더 열심히 움직여야겠죠.
그래서 다른 것들을 해보는 것도 괜찮죠. 이거를 그냥 막 놓고 이거 해야, 이거 말고 그러면은 조금 힘들어지잖아요.
고개 지만아.
어떤 의미인지는 알 것 같아. 평생 그것만 하니까 좀 그럴 수도 있죠.
지만이도 야구 그만두고.
윤성환 선수 접견 가나요? 아니, 접견 가려고 몇 번 전화를 해봤는데 안 돼. 접견이 안 돼요 지금. 접견 잡기가 너무 힘들대요. 거기 자체가 코로나 때문에 사람들을 잘 안 받아줘서 지금은 이제 학교 입학하고 나서는 못 가봤어요. 입학하기 전에는 몇 번 봤는데. 말은 도박도박하게. 그래, 도박도박하게 또박또박 해야지. 21살에 125 정도 나오는데 더 열심히 해서 프로를 꿈꾸긴 늦었나요? 종환님, 저 나이 39이거든요. 나이 39인데 제가 뭐 하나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제가 뭐 하나 보여드릴게요. 좀 보세요. 마운드에 40, 나이 39 안지만이거든요. 이거 보고 본인이 판단하면 되잖아. 21살에 나이 40 되는 선수도 130원 던지는데 지만님이 생각에 손흥민은 어느 정도 급이요? 손흥민 선수는 대단한 거죠. 야구로 치면은 지금 류현진 선수급이잖아요.
일본은 가고 싶은 생각 있으셨나요?
일본은 실제로 오퍼도 있었고 실제로 나는 일본은 가고 싶어 했었어요.
피아는 어떤 스타일 감독이 좋음? 당근과 채찍 감독, 아예 군기 꽉 잡고 빡시게 가는 감독.
아, 당근과 채찍 주는 감독. 잘하면 잘한다고 얘기를 해줘야지. 그래야지 그 사람이 아, 내가 잘했구나 알 거 아니야.
근데 코치 생활은 안 하시나요?
아, 코치 생활요. 근데 코치 제의가 많이 들어왔었는데 코치는 그냥 정중히, 제가 이게 어떻게 보면은 자격지심일 수도 있는데 범죄자라는 소리를 너무 많이 듣다 보니까 내 스스로도 그래 범죄자가 누가 누구를 가르치냐 이런 게 좀 있어요. 이제 그냥 악플러들이라고 하죠. 그런 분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그냥 뭐 그래 지금 방송할 거 내 방송하면서 내가 할 수 있는 거 유소년이나 뭐 가르칠 수 있으면 가르치고 레슨 나한테 받고 싶은 사람들은 그냥 와서 돈 내고 받아라 이런 마인드다 보니까 학교나 이런 데 가서 이제 코치할 마음이 별로 없어요. 실제로 대학교 감독, 고등학교 투수 코치, 중학교 투수 코치, 리틀 야구 감독 뭐 이렇게 제의가 좀 많이 들어왔었거든요. 그리고 스코어본 코치는 좋을 것 같다고 하는데 솔직히 한 군데 얽매여 있기가 싫어요. 제가. 저는 뭐 전국 방방 걷고 뭐 세계로 막 다니면서 그래 막 살고 싶은데 어디 이제 코치를 하게 되면 한 군데 얽매이게 되잖아요. 거기 계속 있어야 되니까. 그래서 저는 방송이 좋아요. 내가 어디 맛있는 데 먹으러 가서 방송 키고 형들 나 오늘 이거 먹어요. 맛있는 거 먹어요. 얘기할 수 있고, 내가 좋은 일 하러 가면 오늘 여기 좋은 일 하러 왔어요. 재능 기부하러 왔어요. 방송 키고 할 수 있고, 그리고 집에서 여기서 방송할 때도 팬들하고 뭐 소통하고 얘기하고 세상 사는 얘기 이런저런 얘기하고 오늘도 내 봐봐. 나쁘게 얘기하면은 바보 취급 받은 거지만은 좋게 얘기하면 난 오늘 또 배웠어요. 인도의 수도가 인도네시아인 줄 알고 있었는데 아니라는 거 오늘 확실히 알게 됐잖아요. 맞죠? 이렇게 예, 방송을 하다 보면 모르는 것도 알게 되고 모르는 거는 제가 아니에요. 모르는데 아는 척 하다가 개쪽 당하는 거고 그런 거 모르면 물어봐야 돼요. 물어보고 배우면 돼. 레슨장 해요, 레슨장. 그래가지고 빨리 배너 달도록 할게요, 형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딸랑딸랑.